신기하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할 겁니다.
그렇죠. 스윙 삼진 아웃. 자, 오늘 경기 두 번째 탈삼진을 기록하는 맹덴입니다. 원아웃. 투투에서 낮은 볼 스윙 인정.
지금은 또 유인구성 슬라이더거든요.
결과는 이렇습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케이케이 라우리가 처리하면서 투아웃. 변화구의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키아의 유망주입니다.
라고 하죠.
그렇군요. 밀어냈습니다. 대타 가이비스의 타구는 왼쪽 좌익수 조이스가 잡아냈습니다. 변화구 끌어당겼습니다. 일 루수 빠르게 이 루 포스아웃 그리고 일 루 마저 아웃됩니다. 그래서 원아웃. 걷어 올렸습니다.
오.
에런 올터의 타구는 왼쪽 높게 좌익수 뒤로 담장 담장 앞까지입니다. 투구 때렸어요. 마운드 맞고 그러나 이 루수 라우리가 나타났습니다. 까지 쫓아와서 잡았습니다. 낮은 볼 타격. 자, 수비 시프트에 걸렸습니다. 일 루에 뿌리면서 쓰리아웃. 여섯 번째 투구 높은 볼을 끌어당겼지만 이 루수가 기다립니다. 또 한 번 라우리. 원아웃. 맹든과 김현수의 맞대결 투투. 김현수 그러나 스윙 삼진. 백십칠 개의 투구수 투투에서 높은 볼의 스윙 삼진 경기 종료. 잊지 못할 하루를.